여러분 안녕하세요, 굳뉴스입니다. 자, 오늘은 광고인 듯 광고 같은 광고 영상. 자, 저희 쇼핑몰에서 팔고 있는 일단 비트를 좀 소개할게요. 이 베셀에서 나오는 단두고 비트라고 그래서 어, 기존에 많이 팔리던 제품이에요. 두 개씩 들어있는 제품이고 얇은 비트인데 아무래도 이 전동 플레어를 사용하는 제품에는 쓸 수가 없어요. 이게 얇잖아요. 그래서 플레어를 사용하실 분들은 이런 비트 말고 기존의 육각 비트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 비트를 제가 가지고 나온 이유가 아, 이런 비트들이 상당히 또 써보면 느낌이 좋거든요. 어, 근데 요즘에 아주 인기 있는 이런 비트가 있습니다. 절연이 돼 있어요. 그래서 뭐 피브이씨 재질로 이걸 씌워 놨는데 이게 이제 결착력이 아주 좋습니다. 자, 결착력이 어떤지 제가 한번 성능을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백짜리 사이즈인데 이렇게 피스를 꽂잖아요. 꽂으면 그냥 자화기가 없어도, 아, 이거 빠지면 안 되는데. <laughs> 자, 자화기가 없어도 좀 강력하게 붙습니다. 오히려 빼려고 할 때 느낌이 어, 걸리네? 뭐가 잘 안 빠지네? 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요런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직결 피스죠. 뽑아 보려고 하면 요런 식으로. 그래서 전기 작업, 단자대 작업할 때 아주 좋고요. 자, 길이는 이렇게 백오십이랑 백짜리가 나와요. 근데 자, 여기 보면은 <laughs> 지금 요즘 또 유행하는 이 샤크라는 자화기거든요. 요 자화기가 이런 얇은 비트에 아주 딱 안성맞춤이에요. 자, 보세요. 자화기가 지금 이렇게 생겼고, 어, 우리가 옆면 보면은 이렇게 이빨이 있어서 이거를 샤크라고 부르는 겁니다. 근데 이 얇은 자화기, 얇은 비트에다가는 이 자화기를 이렇게 탁 끼면은요, 자, 보세요. 옆면에서 보면 자기가 알아서 앙 다물어서 여기를 꽉 잡아버려요. 뭐 물론 기존의 자화기 자력이 좋은 것들은 여기에 그냥 붙어는 있는데 왠지 이제 중심축이 틀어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빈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회전하면서 좀 뭐 와불이 좀 더 생긴다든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결착이 잘 되니까 상당히 스무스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요 끝에까지 딱 밀어놓고 사용을 하면은 비트를 여기에다가 하면 어때요? 석고 같은 거 작업할 때 끝까지 작업을 해도 더 이상 들어가지 않겠죠. 예, 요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걸리적거리면 뒤로 빼놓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벌어지니까요. 자, 요렇게 샤크 자화기 그리고 엑스강 하드비트 오늘 좀 소개를 해봐 드렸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씩 들어있는데 이게 두 개 가격이 꽤 비싸요. 그래서 뭐 한 개만 필요하신 분들은 한 개씩 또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포장을 뜯어서 벌크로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만큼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엑스강 하드비트와 썬키 샤크 자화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